안녕하세요. 저는 여러분의 고등학교 통합사회에 대한 궁금증을 해결해드릴 꾹쌤입니다. 오늘은 열세 번째 시간으로 정의의 의미와 실질적 기준에 대해 공부해 볼게요. 동양의 유교에서는 정의를 의로움, 즉 옳음을 정의로 이해하였고, 서양에서는 고전적으로 각자에게 그의 몫을 주는 것을 정의라고 여겼는데, 사회구조가 복잡하고 다양한 가치의 분배를 둘러싼 갈등이 심해진 오늘날에는 정의가 주로 사회 정의를 의미하며 사회제도가 추구해야 할 최고의 덕목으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정의에 관한 관점은 이와 같이 시대와 장소에 따라 다양한데, 대체로 개인이 지켜야 할 도리이자 사회를 구성하고 유지하는 공정한 도리로 개인이나 사회가 추구해야 할 기본적 덕목이죠. 그렇다면 정의가 왜 사회에서 요구되어질까요? 사회 구성원 모두가 기본적인 권리를 누리며 인간답게 살아가기 위해서, 구성원들이 공동체의 발전을 위해 서로 신뢰하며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협력할 수 있게 해주기 때문에, 개인의 행복 추구와 자아 실현을 중시하는 개인선과 사회가 추구하는 좋은 것으로 공동체 구성원 모두에게 이익이 되거나 공동체의 발전을 이루게 하는 공동선을 조화롭게 유지시켜 사회적 갈등을 최소화하기 때문에 정의가 사회에 필요합니다. 인간이 살아가는 데 필요로 하는 사회적 지위와 권리, 재화와 서비스 등 사회적, 경제적 가치는 모든 사람의 욕구를 충족할 만큼 충분하지 못하여 사회적 갈등의 원인이 되기도 하는데요. 업적, 능력, 필요 등에 따른 분배적 정의를 실현하여 사회적, 경제적 가치를 공정하게 분배함으로써 각자가 자신의 몫을 정당하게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자, 그럼 업적, 능력, 필요에 따른 분배적 정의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살펴볼까요? 먼저 업적에 따른 분배는 성과가 더 높은 사람에게 더 많은 보수를 주는 것과 같이 능력과 노력으로 성취한 정도에 따라 분배하는 것을 의미하는데, 성취한 결과의 평가와 측정이 비교적 쉽고 생산성을 높이는 동기를 제공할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어요. 서로 다른 종류의 업적을 비교하기 어려워 사회적 약자에 대한 배려가 부족할 수 있고 경쟁을 과열시킬 수 있다는 단점도 있고요.
다음으로 능력에 따른 분배는 신입사원을 뽑을 때 전문적인 자격증이나 실력을 지닌 사람을 우대하는 것과 같이 육체적, 정신적 능력에 따라 분배하는 것으로 잠재력이나 재능이 뛰어난 사람을 우대할 수 있으나 평가 기준을 마련하기가 쉽지 않고 노력 이외에 부모로부터 능력, 재력 등을 타고난 경우와 같이 개인의 노력과는 무관한 우연적 요소의 영향을 받을 수 있다는 단점을 가지고 있어요. 세 번째로 필요에 의한 분배는 생계가 어려운 사람에게 국가가 생계비나 의료비 등 복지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 같이 인간의 기본적 욕구를 충족할 수 있도록 분배하는 것으로 사회적 약자를 위해 더 많은 재화를 사용할 수 있게 되지만 모두의 필요를 충족하기가 쉽지 않고 일하려는 동기를 약화시켜 경제적 효율성을 높이기 어렵다는 단점이 있고요. 자, 그럼 오늘 배우신 내용을 바탕으로 문제 풀어볼게요. 일 번 밑줄 친 가에 들어갈 적절한 내용을 보기에서 고르시오라는 문제인데요. 정의는 사회 구성원 모두가 기본적인 권리를 누리며 인간다운 삶을 살아가는 데 필요하다. 부당한 이유로 구성원을 차별하는 사회라면 인간 존엄성을 누리며 살아가기 어려울 것이다. 사회가 정의롭지 못하면 사람들은 가. 사회가 정의롭지 못하면 정당한 노력보다는 권력이나 뇌물을 이용하여 부당한 이득을 얻으려는 사람이 늘어나 서로를 신뢰하지 못하고 다투면서 사회는 갈등과 분열에 빠질 가능성이 커요. 정의로운 사회를 만들어 나감으로써 사회 구성원 모두가 평등하게 대우받고 공정하게 자기 몫을 분배받을 수 있는 것이죠. 이를 바탕으로 보기를 살펴볼게요. 기역, 갈등과 분열에서 완전히 벗어날 것이다. 이것은 잘못됐죠? 니은, 서로를 신뢰하여 다툼이 크게 줄어들 것이다. 정의롭지 못한데 사람들이 서로를 신뢰할까요? 잘못됐죠. 디귿, 자기 몫을 공정하게 분배받지 못할 것이다. 이것이 정답입니다. 리을, 권력이나 뇌물을 이용하여 부당한 이익을 얻으려고 할 것이다. 이것도 맞죠? 그러므로 일 번 문제에 대한 정답은 디귿과 리을이 되겠습니다. 이 번 문제도 풀어볼게요. 다음에서 강조하는 정의의 역할로 가장 적절한 것은 이라는 문제인데요. 정의는 개인의 권리와 의무, 공동체가 이룩한 성과와 공동체가 져야 할 부담을 공정하게 배분하는 기준이 된다. 정의를 통해 개인은 자신의 노력에 알맞는 보상을 받을 수 있으며 공동체가 나아갈 방향에 대한 합의에 도달할 수 있다.
일 번 공동체의 가치와 전통을 유지한다. 이 번 개인의 이익보다 공동의 이익을 중시한다. 삼 번 개인의 행복과 자아 실현을 우선적으로 추구한다. 사 번 개인이 지닌 사회적, 경제적 욕구를 모두 만족시킨다. 오 번 개인선과 공동선을 조화시켜 사회적 갈등을 최소화한다. 제시문에서 주장하듯이 정의는 개인선이나 공동선 어느 한쪽의 입장만을 다루는 것이 아니라 개인선과 공동선을 조화롭게 유지시킴으로써 사회적 갈등을 최소화하는 역할을 하는데요. 옳고 그름에 대한 판단 기준이 없다면 사회 구성원들은 자기 이익만을 중시할 수 있을 거예요. 따라서 정의를 통해 이해 갈등을 공정하게 처리하고 개인선과 더불어 공동선을 실현하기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보기를 살펴보시면 오 번의 개인선과 공동선을 조화시켜 사회적 갈등을 최소화한다가 정답임을 알 수 있겠습니다. 오늘의 마지막 삼 번 문제도 풀어볼게요. 기역에서 디귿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라는 문제인데요. 기역, 성과나 기여한 정도의 차이가 있다면 그것에 비례하여 분배하는 것. 니은, 신체적, 정신적 자질이 뛰어난 사람에게 더 많은 분배와 보상이 이루어지는 것. 디귿, 의식주를 비롯한 기본적 욕구 충족이 어려운 사람들에게 필요한 재화와 가치를 분배하는 것. 자, 지금 이것은 정의의 실질적 기준 중 기역은 업적, 니은은 능력, 디귿은 필요에 관한 설명인데요. 이를 바탕으로 보기를 살펴볼게요. 일 번 기역의 경우 서로 다른 업적은 비교하기 어렵다. 이것은 맞죠? 의사와 예술가의 업적과 같이 서로 다른 종류의 업적은 비교가 어렵습니다. 이 번 기역은 경쟁이 과열되어 비인간적인 사회가 될 수 있다. 이것도 맞죠? 업적을 쌓으려는 경쟁이 과열되거나 사회적 갈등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삼 번 니은은 노동에 대한 의욕이나 창의성을 저해할 수 있다. 이것은 잘못됐죠. 노동에 대한 의욕이나 창의성을 저해할 수 있다는 한계점을 지닌 정의의 실질적 기준은 디귿의 필요입니다. 사 번 니은은 선천적 자질이나 우연적 요소의 영향을 받을 수 있다. 이것은 맞죠. 능력은 선천적 자질이나 부모의 사회적, 경제적 지위 등 우연적 요소의 영향을 받아 형성되기 쉬워요. 오 번 기역, 니은, 디귿 중 가장 정의로운 분배의 기준을 정하는 일은 쉽지 않다. 이것도 맞죠. 각각의 분배 기준에는 장단점이 있고 절대적 평등이나 노력 등 다른 분배의 기준도 생각해 볼 수 있기 때문에 가장 정의로운 분배의 기준이 무엇인지를 판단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삼 번 문제에 대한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고등학교 통합사회 열세 번째 시간 정의의 의미와 실질적 기준에 대해 공부해 보셨는데요. 복습 열심히 하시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